네, 다음 뉴스입니다. 서울시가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 지원 사업을 발표했습니다. 앞으로 삼 년 동안 삼조 원을 투입해 임대주택을 늘리고 금융 지원을 확대한다는 계획인데요. 서울에서 결혼하는 신혼부부 두 쌍 중 한 쌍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울에서 결혼하는 신혼부부는 연간 오만 쌍입니다. 신혼부부들의 가장 큰 걱정과 부담은 역시 주거 문제. 서울에서의 내 집 마련 비용은 육억 원으로 경기도의 두 배입니다. 서울시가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 지원을 대폭 확대합니다.
집 문제가 새로운 미래를 꿈꾸는 신혼부부의 새 출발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. 꿈이 아닌 당연한 현실이 되도록 서울시가 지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서울시는 앞으로 삼 년간 해마다 임대주택 만 사천오백 호를 공급할 예정입니다. 신혼부부가 선호하는 역세권 일대에 시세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가격에 공급한다는 목표입니다. 원하는 집을 구할 수 있도록 전월세 보증금도 대폭 확대합니다. 소득 기준을 부부 합산 팔천만 원 이하에서 일억 원 이하로 완화하고 이자 지원을 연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늘립니다. 자녀를 출산하는 가정을 위한 지원책도 마련했습니다.
아이들이 태어나면은 추가 부담 없이 좀 더 큰 집으로 이사할 수 있도록 다자녀 가정에 대한 지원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서울시는 특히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사실혼 부부에게도 임차보증금 지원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. 또 주거지원 정보를 제공하는 온라인 포털을 만들고 동네에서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주거지원 코디네이터도 배치한다는 계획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.